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밀알복지재단이 오는 칠 일 제십구 회 밀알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콘서트에는 소프라노 오은경과 바리톤 한규원, 카이로스 앙상블 등이 참여해 다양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콘서트로 마련한 기금은 우크라이나 피난민들을 위해 사용할 예정입니다. 호주에서 자신이 기독교인이라고 밝힌 사람의 비율이 처음으로 절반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현지 언론은 무신론과 세속적인 믿음이 늘어나기도 했지만 이민자가 늘어난 것도 영향을 미쳤다며 이슬람교와 힌두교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희망친구 기아대책이 취업 취약계층의 자립을 돕기 위한 리바이브 선물세트 펀딩을 진행합니다. 선물세트는 사회적 기업 행복한 나눔이 만든 제품으로 구성했으며 펀딩으로 마련한 기금은 취업 취약계층의 고용 확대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세계 선교협의회가 한국교회 봉사단 천영철 사무총장을 커뮤니케이션 국장으로 임명했습니다. 천 총장은 최선을 다해 세계 선교협의회와 세계 에큐메니컬 운동의 발전을 위해 이바지하고 싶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